대상이라고 하는 이 뜻은요, 좁고 길게 되어 띠와 같이 생긴 모양입니다. 다시 말하면 길게 쭉 늘어져 가지고 포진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. 신경을 타고 다니죠. 대상포진과 헤르페스 바이러스는 좀 달라요. 헤르페스는 1형이 있고 2형이 있습니다. 1형은요, 에이즈 바이러스처럼 성생활로 인해서 걸리는 거예요. 2형은요, 가벼운 겁니다. 우리 한국 사람들은 특히 국거리 문화가 있어서 둥그렇게 앉아가지고 내 입에 들어가 있는 숟가락으로 전체 국을 같이 떠먹는 형태죠. 가족끼리. 과거에 환경이 좋았을 때는 김치찌개 끓이면 각자 숟가락으로 밥 먹고 입에 들어가 있는 그 숟가락으로 다시 국물 떠서 먹고, 그때는 문제가 없었었어요. 그런데 환경이 바뀐 거죠. 질병이 만연해지고 이런 바이러스들이 자기들만의 영역에서 나오지 않았던 그것이 열리면서 우리 곁으로 오게 된 겁니다. 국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떠먹거나 이러면요, 제2형 감염이 되면 이분들이 방금과 같이 내 몸의 환절기 때 이렇게 포진 형태로 발생이 됩니다.